오늘은 목요일입니다. 비가 오는데도 아이들이 와갖고 기다리고 있네요. 용감이도 왔는데 자꾸만 불안하게 먹다 다니고 먹다 다니고 그러거든요. 비가 와서 아이들이 왔을까 이래 생각했는데 역시나 왔습니다. 용감아 이리 와가 이거 먹어. 용감아, 용감아 이리 와, 이리 와. 그래. 용감이가 나중에 쟤하고 단둘이 있을 때는 잘 먹어요. 어제도 하도 불안정하게 왔다 갔다 하고 안 먹길래 저쪽 일 다 보고 여기로 넘어오면서 이래 항상 용감이 때문에 저거를 남겨놓거든요. 그러면 하나도 없이 다 먹는데 이상하게 다른 낭이들이 있으면 저래 안 먹고 내돌고 그래요. 전에 딱 토끼하고 닮았습니다. 죽은 어미 고양이가 이래 아이들이 이래 다른 낭이들이 있으면 안 먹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다가 저하고 단둘이 있으면 잘 먹더라고요. 나는 오늘 아이들이 비가 와서 나와 있겠나 했더만은 까미도 세상에 비를 맞고 여기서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여기서 저쪽을 보면서. 그러니까 만일에 그러다가 제가 안 오면 얼마나 실망을 하고 아유 돌아갈까 싶은 마음에 안 놓을 수가 없거든요. 아마도 제가 조금 뭐 하는 게 좀 미련한 그런 게 있거든요. 막 하면 하염없이 이래 하염없이 쟤도 좀 이래 막무가내로 이래 무던하게 이래 막 하는 게 있어요. 그런데 여기 낭이들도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비가 이래 오는데도 이래 와서 있는 거 보면 용감아, 용감이는 이상하게 겉돌고 그러네요. 딱 다른 낭이들이 있으면 용감아 또 저 밑으로 내려간 것 같아요. 지금 다른 치즈낭이하고 용감이는 그래도 배가 고픈지 열심히 아까부터 국물하고 이래서 잘 먹거든요. 근데 오늘 비가 와서 그런가 삼색이하고 어제는 대장낭이도 왔는데 대장낭이하고 안 보이네요. 어제는 그 치즈가 아니고 카오스낭이도 애기가 배가 고픈가 네, 이래 안 가고 있다가 그래도 맛있게 먹고 갔거든요. 다행히 되게 많이 비가 오지 않아서 제가 다행입니다.
항상 아침에 일어나면 아이들 밥 주는 시간을 좀 넘어서 비가 왔으면 하는 그런 <laughs> 바람이 <laughs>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오는 비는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오면 다행히 이래 많이 오지 않을 때는 정말 그래도 다행이거든요. 어제도 삼색이하고 치즈하고 그래서 까미가 먹고 있는데 앞에는 안 왔는데 대장낭이하고 가우스하고 용감이는 뒤에 늦게 오더라고요. 그래서 앞에 영상 조금 찍던 거를 그냥 안 올리고 뒷영상을 올렸거든요. 아이들이 늦게 오는 바람에. 용감이 때문에 제가 엄청 어저께 제법 오랜 시간 안 오고 있더라고요. 치우려고 하니까 어제 그래 용감이하고 대장하고 저쪽에 낯선 가우스하고 그래 오더라고요. 아우, 까미가, 어머나, 까미가 맛있게 먹고 있어요. 까미야. 봐요. 삼색이가 없으니까 대기일에 설치는 고양이가 없으니까 그래도 편안하게 먹고 있어요. 까미야. 어쩐 일로 오늘은 까미가 저쪽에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까미야. 배가 고팠는가, 까미가. 응? 근데 또, 자, 까미 좀 더 먹. 아니, 조금만 더 먹. 이 또 남겨놨다가 다른 냥이들도 주고 그래야 되거든. 안 돼, 안 돼, 안 돼. 다른 냥이들도 주고 그래야 되거든요. 치즈냥이는 덩치가 커서 그런가 너무 많이 먹어요. 치즈에 안 돼. 자, 이거 조금 더 먹어. 더 먹고. 국물, 자, 까미. 이 국물을 까미는 정말 잘 먹어요. 국물 먹어, 까미야. 까미는 국물도 많이 먹어야 돼요. 구내염이 있어가지고 따뜻한 국물을 먹어줘야 봐요. 까미는 저 국물을 그나마 국물 덕택에 아마 몸이 많이 회복된 것 같아요. 자, 너도 국물 좀 더 먹어. 이 아이들이 이 국물을 정말 좋아해요. 자, 이 국물을 이래 갖고 이래 닭가슴살을 결로 찢어가 이래 주거든요. 그러니까 잘 먹더라고요. 보통 그냥 이래 주면 안 먹는데 용감아 먹어라. 왔다 갔다 하지 말고. 용감이가 딱 다른 낭이들 있으면 안 먹고 저래 왔다 갔다. 여기 놔놨잖아. 혼자 있어봐요. 딱 저래 겉돌고 이상해요. 저래 탁 삐낀 듯이 저래 <laughs> 앉아있고 이래요. <laughs> 아유, 하늘나라로 간 토끼 고양이가, 엄마 고양이가 저랬거든요. 정말 유저는 무시 못한다고 정말 닮았어요. 아이들 있으면 안 먹는 척하고 삐끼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러는데 용감이가 정말 빼닮았어요. 용감아, 어? 어서 먹어라. 저 봐요. 아이들 없으면 단둘이 있으면 잘 먹으면서 저래 이래 막 저래가 묵고 싶기는 묵고 싶은데 저러고 있어요. 어서 먹어라 용감아. 이리 와서. 어? 빨리 비 오고 이라 하면 안 돼. 비 오기 전에 먹어야 돼. 용감이가 <laughs> 어쩜 그래 죽은 엄마를 닮았는지 정말 참 신기해. 정말 신기해요. 딱 토끼가 그랬어요. 죽은 하늘나라로 간 용감이 엄마가 저랬거든요. 먹다가도 외돌고 이러더라고요. 그래도 치즈하고 둘이는 사이가 참 좋아요. 뽀뽀도 하고 여기 같이 이래 있다 보니까 어지를 하면서 그나마 저 거센 낭이가 여기서 완전히 제지를 당했는가. 아, 다행입니다. 너무 난폭했어. 저 치즈낭이 이래 팔 쪽으로 보니까 물린 자국이 있는데 와서 다 탔는가 물린 자국이 있더라고요. 치즈가 저래도 보기보다 엄청 이래 순하거든요. 이 덩치만 컸지. 먹으라 그래. 까미는 이제 지거 다 먹고. 이거 봐요. 까미는 말없이 싹싹 이래 먹고 이래 해요. 까미는 이래 제 기능을 못하니까 다른 고양이들이 안 건드리고 그런 거는 있더라고요. 워낙 몸 상태가 아픈 게 이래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그래도 강한 낭이들도 이래 되게 건들고 그러지는 않더라고요. 까미야, 용감아, 용감아. 아, 용감이가 미길라면 저 나중에 이제 이거 다 이렇게 정리하고 있어야 먹어요. 이상하게 그래요. 용감이가. 그냥 이렇게 해놓을 때 먹고 이래 하면 내가 조금 이래 편한데, 비 오는 날은 시간대 이래 시기 놓치면 비가 많이 오거든요. 그러면 얻어먹지를 못하는데. 근데 지금 삼색이가 비가 와서 그랬는가 지금 어제도 다른 낭이들이 다른 고양이 세 마리가 전부 다 늦게 왔거든요. 저 꽃들이 노랗게 폈죠. 길가 들어오는 입구에 노랗게 저래 저쪽까지 노랗게 저래 피가 있답니다. 이제는 정말 가을에 한기가 역력히 품어내는 것 같아요. 꽃들이 지금 보면 활짝 피갖고 여기 공원에도 정말 이쁘게 피었거든요. 용감아, 관심 받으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용감이가 찡찡 짜고. 저 봐요. 용감아, 영상을 끄고 제가 이래 수저로 이래 싹 이래 또 이래 이렇게 이래 챙겨주고 이래 하면 먹더라고요. 아, 용감아 먹어라. 그래. 옳지. 어서 먹어. 응. 어서 먹어야 되거든요. 여기서 저 따뜻한 국물하고 생선하고 단단히 아침이라도 단단히 먹고 나면 견디기가 훨씬 낫거든요. 작년 겨울에 하늘나라로 간 토끼 고양이, 어미 고양이하고 새끼가, 새끼 고양이는 그 겨울에 추워서 면역력이 떨어져서 뭐 범백이라든가 범백이라던데 다른 낭이들은 여기 괜찮았거든요. 근데 아마 새끼 고양이가 워낙 추운데 그 겨울에 못 먹고 벌벌벌벌 떨다가 아마 그래서 그 엄청난 병을 이겨내지 못하고 하늘나라로 갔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토끼가 아유 또 가버리고. 그러니 이제 비가 좀 제법, 아유, 빗소리가 굵어졌습니다. 아우, 아이들이 빗소리가 제법 굵어졌는데. 까미야, 어? 까미야, 왜냐하면 아직 먹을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비가 와도 저를 얌전히 있어요. 항상 이래 제가 보면 다 먹고도 보면 캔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캔은 이 영상 종료를 하고 제가 전부 다 또 나눠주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닭가슴살하고 생선이 좀 이제 이래 부족할 때는 아이들이 이래 보면 이래 자꾸 이래 먹고 싶어 하고 이러면 제가 캔을 따서 또 나눠줍니다. 아니면 이제 생선하고 닭가슴살 많이 가올 때는 제가 이제 보고 이래 봐가면서 주고 이러거든요. 어제도 캔을 따서 뒤에 낯선 카오스낭이도 오고 이래서 줬더만은 다 먹고 그래 갔거든요. 비가 제법 옵니다. 저 비가 오니까 비가 제법 온다. 아우, 비가 지금 오려고 그러는데. 치즈낭이는 용감이만 쫄쫄 따라다니다가 용감이 옆에 따라다니면 <laughs> 내가 챙겨주다 보니까 용감이만 어떨 때는 같이 영상 종료하고도 그래 같이 있어요. 용감이를 제가 남겨놨다가 챙겨주니까 그러다 보면 지도 옆에 있으면 또 주거든요. 기침을 하네. 밖에서 이래 생활하네. 네, 제가 다른 분들은 지금 시간 채우기 하신다고 정말 이래 실방도 하고 잠방도 틀어놓고 또 명상 음악도 이래 틀어놓는데 제가 이제 600이 넘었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계속 시간이 정말 얼마 안 되거든요. 안 되는데 다른 분들 제가 시간 채우기 하는 데는 많이 동참을 해서 시간을 많이 그게가 성인 받으신 분들도 많습니다. 근데 중이 지머리 못 깎는다고 <laughs> 제 지금 채널은 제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다른 분들 협조하는 거는 그나마 제가 좀 잘하거든요. 근데 항상 제 거에 대한 이래 애착이나 이래 제가 막 그게 없어요. 근데 하긴 자꾸만 이래 구독자가 늘어나니까 하긴 해야 되는데 제가 이래 편집 이래 능력이나 실력도 부족하고 옆에 지금 누가 이래 도와주는 사람도 없고 하니까 지금 단독으로 뭐든지 항상 하고 있거든요. 그래, 이래 이것도 좀 이래 잘하시는 분들하고 공유를 하고 서로 이래 어떻게 하는 것도 이래 같이 이래 서로 이래 주고받고 하면 이게 좀 더 이래 할 수 있는데 그걸 제가 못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 아이들도 오전에는 제가 시간이 전혀 없어요. 오전에는 여기 아이들 밥 주기 바쁘고 밥 주고 이래 치우고 이래 하면 안 돼. 이거는 먹어. 용감이 거니까 사료 먹어라. 옳지 그래. 보면 치즈냥이는 사료도 잘 먹어요. 덩치 봐요. 덩치가 이래 크니까 사료도 잘 먹고 그래요. 그러니까 오전에는 제가 전혀 시간이 안 나고 오후에도 간혹 제일 일 때문에 다른 분들 실방에 참여도 못 하고 제가 이래 어디 이래 딱 한 곳에 이래 참여가 매이고 이러지를 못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실방 같은 것은 전혀 참여를 잘 지금 못하고 있습니다. 재방송회가 될 수 있으면 풀 시청하려고 하고 시간 채워드리기 위해서 그러거든요. 저녁에도 간혹 제일이 있는데 제일을 하면서 그 실방 참여할 수 있지를 못하거든요. 제가 그리고 이래 또 이게 휴대폰이 데이터 용량이 부족해가 밖에서 무작정 캐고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더 실방이나 제 영상도 그렇고 이래 제가 조금 그런 부분이 상당히 애로점이 많거든요. 그래 다른 분들은 그래도 시간 참여하는 데는 밤에 행여나 못했을 때 밤에도 제가 집에서 노트북 해놓고도 이래 시간 채워드리고 그래 하고 있거든요. 때로는 이래 밤에 잠이 안 올 때는 이래 검토를 해갖고 될 수 있으면 그래도 이래 유치님들하고 많은 서로 간에 그래 유대관계를 그래도 어리 있게 지키려고 제가 항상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다른 분들하고 틀린 게 오전은 전혀 시간을 이래 못 냅니다. 여기서 벌써 내가 아침부터 준비해가 오면 집에 어떨 때는 돌아가면 12시 되거든요. 여기 공원 청소도 제가 이래 들어 이래 하고 이러거든요. 요즘 같은 경우는 여기가 지금 깨끗하죠. 여기 지금 막대기 <laughs> 몽당 빗자루 이래도 잘 쓸립니다. 해갖고 여기 청소도 제가 이 부분을 싹 하거든요. 하고 또 저기 가서 또 설거지를 다 하고 거기 또 주위에 이래 마무리하고, 그리고 저쪽에 또 이제 제가 몸이 조금 이래 불편하고 허리 쪽으로 조금 안 좋거든요. 그래서 여기 다 하고 나면 저쪽에 체육공원에서 또 허리 보강하는 운동을 제가 조금 하고, 다시 또 오면 여기 어떨 때 11시 넘어가고 오면 여기 다시 물을 가지고 와가 여기 청소 부족한 걸 다시 싹 물걸레로 씻고 항상 그래 갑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야산인데도 이래 모든 게 좀 깨끗하죠. 그러니까 왜냐하면 그렇게 하지 않으면 사람들한테 약점 잡힐 것 같아서 특히 제가 더 신경을 쓰거든요. 왜냐하면 이런 데 밥 주면 사람들이 괜히 막 이래 약점을 잡아가 시비를 많이 하기 때문에 어떤 제가 약점, 제가 더 여기 공원을 깨끗하게 하기 때문에 지금도 다른 사람들이 절대 저에게 이래 타치나 이래 시비를 아는 사람들은 걸어오지를 이제는 않습니다. 낯선 사람들이 간혹 아이들 고양이 밥 준다고 그런 식으로 말을 하고 하는데, 여기 공원 오랫동안 이래 운동하러 오고 이래 산책하러 오시는 분들은 저에게 절대 이래 항상 보면 수고한다 하고 이러지, 우리 고양이들 밥 주는 데 대해서는 시시비를 하지 않거든요. 그거를 제가 그렇게 만들기 위해서 엄청난 시간과 엄청난 제가 노력이 필요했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제 주위를 이래 정말 이래 깔끔하게 처리하지 않으면 당연히 이 지탄을 받는다는 거는 제가 알거든요. 그래서 항상 제가 힘들어도 어차피 여기에 제가 아이들 밥을 주기로 마음을 먹었으면 뒤처리를 깔끔하게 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 아우, 봐요. 예, 많이 먹었죠. 치즈낭에. 그래, 먹어라.
그래서 제가 될 수 있으면 시간이 좀 걸리고 제가 힘이 들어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루도 여기 쉴 수가 없는 게 이렇게 아이들이 이 시간대만 되면 보다시피 이 비가 오는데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래 소리는 안 나도 비가 오죠. 이래 비가 오는데도 아이들이 역시나 이래 기다리고 있어요. 예, 항상 저를 비를 맞고 기다리는 아이들을 생각하면 하루를 그냥 비 온다고 막무가내로 안 놓을 수가 없더라고요. 아유, 비 맞고도 저래 쫑거리고 있는 거를 보면 제가 아이들 밥을 주다 보면 이제 교감을 하다 보니까 분명히 비가 와도 기다릴 거라는 거를 제가 너무나 누구보다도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또 조금 있으면 삼색이나 다른 낭이들이 와요. 배가 고프기 때문에 여기 야산에는 사료터가 여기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이 시간대에 주는 사람은 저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이 이래 치우고 있다 보면 또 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가 가져온 닭가슴살이나 생선이 부족하면 항상 저 예비로 저 캔을 가지고 오거든요. 그럴 때는 캔이라도 아이들 따서 이 사료하고 같이 그래도 오는 고양이가 먹을 게 없어서 돌아갈까봐 제가 나름대로 신경을 쓰거든요. 어제 요즘은 사료가 그래도 완전히 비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거센 조폭랑이가 여기 오지 않고는 사료가 조금씩 이래 남아있네요. 어쨌건 항상 부족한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아유, 비 오는데도 저리 쫑거리고 있는 거 봐요. <laughs> 오늘 목요일 다들 또 이제 좋은 일만 가득하고 행복하시고요. 항상 건강하십시오. 건강이 재산입니다. 다들 수고하십시오.